오늘 새벽 네 시에는 요한 원장님의 줌에서 성경 필사를 했습니다. 한 시간 가까이 하고 나서 어, 실시간에 들어가 보니 이미 방글 목사님이 삼십 분 전에 창세기 십팔 장 말씀으로 음, 선포하고 계셨습니다. 좀 늦었지만 함께 에, 에, 합류를 해서 말씀을 들었는데, 음, 매 순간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의 특징을 아십니까? 당신은 하나님을 만나십시오라는 그런 제목이었는데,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음, 아브라함의 일상 루틴은 굉장히 성실했습니다. 그 성실함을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찾아오셔서 음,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시고 그 그의 원하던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음, 만나주시는 사람들이 어, 특징이 반드시 그들의 그 루틴에 어, 정직하게 성실하게 꾸준히 어, 계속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그런 믿음의 선진들이 참 많이 계시는데, 사무엘, 고넬료, 모세, 다윗, 그리고 베드로와 안드레, 사도 바울 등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. 음, 그들은 말씀 따라 어, 움직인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실히 그들의 일상을 어, 살아갔습니다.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음, 그 몸속 깊이 숨어있는 은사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. 어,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 전도 책자가 곧 이제 각 가정에 이번 주에는 배달될 것이라고 하시는데, 음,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일은 어, 전도와 선교, 영혼 구원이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제 그 영혼 구원을 위해서 이제 우리가 어, 받을 그 책자를 통해서 그걸 가지고 어, 진실로 영혼을 간절히 사랑하고 어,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음, 그 책자를 전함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 예, 우리가 선포하는 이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. 나 임마누엘의 스물네 시간 루틴은 영혼 구원입니다. 나 임마누엘의 스물네 시간 루틴은 영혼 구원입니다. 아멘.